제가 오랫동안 주님을 섬기면서 깨닫는 것은 어떤 비판과 책망보다 칭찬과 위로가 사람을 더 많이 살리는 거예요. 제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제가 힘들어할 때 저를 살렸던 것들은 저를 비판하고 지적하고 책망하는 그런 것보다 아파, 같이 아파해주고 같이 위로해주고 마음을 같이 해주고 인정해주는, 그럴 때 제가 살았거든요. 그럴 때 제가 일어날 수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또 우리 주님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격려와 위로로서 사람을 살리는 이런 간증이 많이 나타나면 좋겠다. 음. 나로 인해서 사람이 죽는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해 사람이 사는 그런 삶의 간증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